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징어 볶음을 해 먹을 겁니다. 오징어 볶음, 감자수산에서 판매하는 오징어 볶음 5마리, 손질된 오징어 5마리 한 봉다리에서 판매하는데, 5마리 중 오늘 2마리 먹을 겁니다. 2마리 이렇게 썰어 가지고 요리를 준비합니다. 네, 후라이팬에다가 기름 두르고 마늘, 양파 먼저 볶아주고 그 다음에 오징어를 집어넣습니다. 오징어 2척. 그리고 이렇게 볶아준 후에 마늘 한 숟가락, 간장 2숟가락, 고추장 한 숟가락 넣으면 아주 맛있게 볶아집니다. 그 다음에 땡초 넣고 대파 넣고 깨 넣고 그래 볶아가지고 먹으면 아주 맛있는 오징어 덮밥도 되고 오징어 볶음 요리도 되고, 아주 맛있게 한 끼 먹을 수 있어요. 정말 간단합니다. 네, 간단하게 오늘 오징어 한 끼 하시는 거 어떨까요? 네, 감사합니다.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